안녕하세요. 바위솔과 놀아요입니다. 아, 장마가 시작된 지가 아, 저번 주부터였지요. 어, 첫 장마가 시작되고 나서 어, 이렇게 지금 비닐하우스와 아, 차광막을 해 주었는데요. 어, 장마가 시작된 첫날 저희 집은 여기 이렇게 비닐하우스 고정이 잘못되어서 어, 강풍에 비닐이 예, 날아갔습니다. 아, 그래서 밤새 이 소리들이 비를 흠뻑 맞았습니다. 이제 비가 그치고 나서 또 갑자기 더워졌기 때문에 예, 굉장히 예, 노심초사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면 어떨, 가면 어떡하지 하고요. 아, 그런데 어, 차광막과, 차광막 덕인지 아이들이 하나도 무름 없는 상태로 어, 지금 너무 잘 커주고 있어서 어, 나름 뿌듯합니다. 아, 시윌리엄이죠. 시윌리엄도 물을 굉장히 많이 먹으면 잘 무르는 아이거든요. 어, 근데도 이렇게 아, 튼실한 모습 그대로 흐트러짐 없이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브론코도 마찬가지로 어, 아주 얼굴도 많이 키워줬고요. 어, 정말 콩알만한 아이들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성장해 주었습니다. 여기 자생종 좀바위솔도 어, 이렇게 많이 예, 폭풍 성장해 주었고요. 여기 초록둥이가 다 되어가는 저의 사랑, 아, 썬버스트도 어, 이렇게 빼곡히 어, 틈새 하나 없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올해 이 아이들 솎아내는 걸 안 했습니다. 아, 경험을 하기 위해서 그랬는데요. 어, 이 상태로 여름을 어, 보내도 아이들이 무탈할 것인지 예, 약간의 실험을 해보고 싶어서 올해는 어, 아이들을 솎아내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빡빡한 상태로 어, 그냥 여름을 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어, 한 번에 흠뻑 맞은 비에도 이렇게 무탈해준 아이들을 보고 있으니 아, 조금은 올 여름이 아, 무사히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하베러보이입니다. 아, 하베러보이도 이렇게 초록둥이가 다 되었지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곡히 아이들이 촘촘하게 자리를 잡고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흐트러짐 없이 어, 무탈한 모습. 여기 텍토럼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예, 흐트러짐 없이 어, 수형 그대로 잘 자라주고 있고요. 여기 로즈마리도 로즈마리도 무름이 잘 오는 아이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정말 아, 튼실하게 생, 생장점에 오히려 붉은 빛을 보여주면서 어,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클라라 로이즈, 클라라 로이즈도 어, 이렇게 꽃대는 올리고 있습니다만 아, 정말 무탈합니다. 모두들 이렇게요. 제가 작년에는 이렇게 빼곡한 곳에 아이들 어, 듬성듬성 뽑아서 어, 따로 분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어, 일부러 하지 않고 이렇게 예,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아이들 보면서 어, 뿌듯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포트 레드 와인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빼곡합니다. 또 그새 어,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laughs> 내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 자구들은 이제 제거해 줄 겁니다. 음, 이 큰 아이들만 남겨놓고 어, 자구들은 어, 제거할 생각입니다. 아, 자구들은 그냥 이렇게 따서 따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특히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아이들은 어, 통풍에 방해가 되니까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과감하게 이 아이들은 저는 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장자리 아이들은 흘러내리는 것을 보기 위해서 어, 그냥 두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 이렇게 예, 가운데 있는 아이들은 어, 따주시면 어, 어미들이, 어미모들이 어, 더 크게 클 수 있고 영양분도 뺏기지 않으니 어, 더 튼실해지겠지요? 이런 식으로요. 어, 그리고 저희 집도 꽃대 올린 아이들이 많아요. 지금 여기 어, 제가 좋아하는 왕솔방울, 페루 왕솔방울이죠. 어, 페루 왕솔방울도 이렇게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미모 두 개 튼실한 주먹만 한 아이가 아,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선버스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곡한 상태에서도 흐트러짐 없이, 예, 무른 아이 없이 너무너무 어, 잘 커주고 있습니다. 아, 모든 아이 아직 어, 무른 잎장 하나 없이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서 어, 제가 기쁜 마음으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체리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퍼시픽 그린 슬리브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잘 자라주고 있고요. 엠버그린도 여기 엄마 모주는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요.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지요. 음, 모든 아이들이 지금 무름이 없는 상태입니다. 주얼 케이스도 어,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잘 자리 잡고 있는데, 아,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미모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서 제가 여기 하나는 잘랐고요. 어, 이 아이들은 제가 아, 너무 좋아하는 아이를, 아이들이라 아, 보내기가 싫어서 지금 꽃대를 어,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꽃대를 자르지 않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자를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아이도 지금 꽃대를 잘랐습니다. 어미몬 이 아이 하나만 지금 꽃대를 안 올리고 있는데 얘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이 꽃대가 올라오더라고요. 어, 저번 주에는 제가 꽃대가 올라올 것을 감지를 못했는데, 어, 이번 주에 갑자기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어, 제가 잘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 만인의 여인 골드죠, 골드. 어, 정말, 어, 화려함의 끝판왕 골드. 어, 지금 골드가 색감은 거의 다 뺐습니다. 초록등이에요. 어, 그렇지만 이렇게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아, 골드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는 케이스는, 아, 제가 못 봤는데, 아, 저희 아이들 지금 자구 이렇게 튼실하게 내어주면서 아, 저를 흐뭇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무른 곳 하나 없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영애, 영애 바위솔도 이렇게 빡빡한데, 아, 정말 아이들 건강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보세요. 정말 건강하죠. 음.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몰린하고 어, 선버스트인데요. 선버스트가 이렇게 지금 꽃대를 물었어요. 길게 아주 어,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도 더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차광막을 해서 그런지 꽃대가 옷 자랐습니다. 굉장히 옷 자랐어요. 어, 이 아이는 제가 뽑아줄까 합니다. 아, 너무 휘말타가리 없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뽑아서 이렇게 버리겠습니다. 웃는 얼굴 두 아이. 이 아이들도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서 아, 정말 기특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 레드뷰티도 마찬가지로 아주 싱그럽고 아주 튼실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뭐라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쪽의 아이들은 더 건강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어, 장마 기간에 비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에, 더 튼튼할 수밖에 없겠지요. 더 걱정도 없, 없었고요. 이쪽 아이들은 무른 걱정을 제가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봤던, 어, 그쪽 아이들은, 어, 비닐하우스가 날아간 관계로 피치 못하게, 에, 밤새 비를 너무 많이 맞았기 때문에, 에, 제가 걱정을 하였는데, 에, 오히려 그 비를 맞고 아이들이 폭풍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 어, 이쪽 아이들, 그리고 마모레이튬 이쪽에 이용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정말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하엽입니다. 하엽, 하엽입니다. 이렇게 삼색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어, 하이디펠러, 하이디펠러는 어, 그 뭐지? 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더라고요. 그래서 하엽 정리를 좀 했습니다. 지금 하다 말았는데, 예, 하엽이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없는데 이 하이디, 하이디펠러만 어, 하엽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어요. 어, 그만큼 어, 물이, 물이 많이 필요한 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은요. 예, 그리고 여기 예, 솔방울과 종류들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여기 골드이고요. 여기 도미닉스도, 도미닉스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아주 잘 커주고 있습니다. 여기 왕관도 어, 정말 어, 튼실하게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제자리 지켜주고 있는 모습 어, 여러분들에게 전하면서 어, 오늘 영상 어, 접을까 합니다. 섹스무디죠? 네, 이렇게 이 체리하고 루즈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블루라이트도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장마 기간에 잘 자라고 있는 저희 집 바위솔들 모습 함께 하시면서 오늘 영상 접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